충주시를 지나가지고 자전거 길에 들어섰더만요. 이 자전거 도로는 역주행을 시켜버리네요. 역주행으로 보내기는 처음입니다. 저희는 새재 자전거 길로 가야 되니까 좌회전을 했습니다. 아유, 오늘 날씨도 좋고 컨디션도 좋은데 자전거만 딱 타면 희한하게 컨디션이 바닥을 쳐버려요. 아, 참. 에, 자전거 그림 있는 거 보니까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도로에 새겨놓은 자전거 그림이 이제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시 한번 페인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도로가 생겨나고 한 번도 안 했는가. 여기는 뭐 거의 안 보이네. 이거 이제 보이네요. 이따 새재 자전거길. 먹이를 줘가지고 쫓아버릴 예정입니다. 그래야 저도 갈 수가 있죠. 도망치네. 내가 먹고 있는 줄 알고. 가네.
올리막이 있어가지고 시작하기 전에 좀 쉬다 가려고 버스 정류장에 들어왔습니다. 아침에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샀는데 두고 왔네요. 지금 마시려고 보니까 없네요. 요 집에서 가지고 떠난 물이 지금 녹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아예 깨끗하게 녹아버렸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서부터 수안보 온천까지 6.6km 남았고 27분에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도저히 못 갈 것 같아요. 예, 이제는 제 페이스를 아니까요. 저는 한 45분 이상 합니다. 45분. 신호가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여기 버튼이 있네요. 아, 바뀌었다. 빨리 지나가야지. 아, 바로 열리네요, 신호가. 100m 전방에 수안보 온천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어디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어디야? 어? 저 앞이다. 다 왔다. 와, 2시간 만에 왔네. 충주 탄금대에서부터 수안보 인증센터까지 28km인데 2시간 만에 왔습니다. 시속 14km로 왔습니다. 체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어제 하루 쉰 것도 있겠지만, 예, 이 페이스 들어간다면 앞으로 체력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laughs> 이화령 고개 시작인 것 같은데요. 아닌가? 기억으로는 어디 이런 새로 건설하는 건데, 이런 육교 밑을 지나고 좌회전을 하니까 이화령 고개 입구가 나왔었는데 오랜 시간이 흘러서 이제는 기억이 안 납니다. 제가 오면서도 전에 국토종주를 할 때 분명 보를 건너서 그 앞에 정자가 있어가지고 밤에 거기서 그냥 침낭을 덮고 잔 기억이 나는데 거기를 못 찾았어요. 또 한 곳은 앞에 아마 있을지 모르겠는데 무슨 사우나 앞이었었는데 제가 그때 도착할 때 어떤 아저씨가 먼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힘들어 보니까 저한테 고구마를 주더라고요. 근데 저도 간식이 있었거든요. 근데 고구마를 줘가지고 제가 고구마를 안 좋아해요. 제가 안 먹겠다 그러니까 아 많다고 먹으라 해가지고 주시는 거 안 먹을 수도 없어가지고 꾸역꾸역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거기도 아직 지나쳤는데 제가 기억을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못 지나쳤을 수도 있어요. 지도를 확인해 보니까 여기가 이화령이 맞네요. 전에 왔을 때는 밤이어서 그랬는가 집이 한 채도 안 보이고 심심 산골처럼 보였었는데 오늘은 뭐 양쪽에 집도 있고 낮에 오르니까 참 좋네요. 이화령이 올라오시는 분들 낮에 올라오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전에 왔을 때는 진짜 뭐 범이 내려온 줄 알았어요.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어디서? 이화령 골짜기에서. 끌바를 하면 타고 싶고 또 자전거를 타면 끌바를 하고 싶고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돼? 어느 장단에? 자전거를 그냥 던지고 걸어서 올라가고 싶네요.
아, 편하게 올라간다. 저는 지금 국토종주가 아니라 국토 대장정 중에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게 아니라 끌고 갈 뿐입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화령이 16km 남았답니다. 16km면 몇 시간을 더 끌어야 되는 거예요? 감이 안 잡히네요. 아, 그냥 여기서 캠핑하고 싶다. 그냥 텐트 치고 그냥 잘까? 아, 지금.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구름이 떠가는 게 이쁘네요. 내리막이 시작되니까 무섭습니다. 내려간 것만큼 다시 또 올라와야 되잖아요. 아, 기쁘지 않은데. 그만 내려가! 이러다 다 죽어! 그만 내려가라고! 이러다 나 죽어! 손이야. 내 장갑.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지? 다시 또 올라갈 거 아니야, 내려가면. 이야, 이런 내리막 신납니다. 이야, 길다 길어. 이렇게 부산까지만 가자. 아무 생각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내가 이거를 왜 또 하지, 그런 생각이 드네요. 500m 전방에 이화령 휴게소가 있답니다. 조금만 힘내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50m 전방에 이화령 휴게소가 있습니다. 인증센터 어디 있지? 중간에는 다 끌바를 하고 시작과 끝은 <laughs> 라이딩으로 <laughs> 마무리를 합니다. 아, 저 앞에 있다. 이화령 인증센터는 생긴 것 자체가 다르게 생겼네요. 아닌가 이거? 아니구나, 자판기구나. 아, 도착했다. 3시 38분. 3시간 따고 왔네요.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와, 많이 걸리긴 했네요. 지금 하늘을 보시면 한눈을 퍼부으려고 그런가 눈이 많이 올 것 같고요. 아까 올라올 때도 눈송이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원래는 오늘 여기서 자고 가려고 했는데 바로 떠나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한눈이 온다면 내일에 내리막 경사를 자전거를 탈 수가 없습니다. 힘들게 올라왔는데 그래도 한번 스피드를 즐기면서 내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난 올라왔다 이화령. 와, 이제는 신나게 자전거를 탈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 여기가 공사 중이어 가지고 문경불정역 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난감하네요. 막히면 안 되는데. 아하. 아, 갈 수 있겠다.
아, 막혔다. 저 차도에 나서야겠다. 저기로 지나왔습니다. 다행히도 차가 나가지고요. 안전하게 왔습니다. 지금 문경 불정역까지 10km 정도 남았는데요. 오늘은 거기 가서 캠핑을 할 계획입니다. 눈이 오는 게 보이시나요? 우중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조금 춥기는 한데. 지금 캠핑 장소를 못 잡아가지고 지금 계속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일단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텐트를 치러 가기 전에 간식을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배가 막 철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고파요, 배가. 참고 여기까지 왔는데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이때까지 거리를 너무 못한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아침도 좀 서둘렀더니요. 오늘 큰 실수를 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생수 2리터짜리랑 음료수를 샀었는데 그거를 다 놓고 오고 또 키로수를 좀 뺀다고 오늘 또 라이딩을 좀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지금 텐트 자리도 안 좋고 좀 뭔가 급하게 했더니 뭔가 문제가 많이 생기네요.
생명수가 없습니다. 생명수가. 여기에 지금 차 한 잔 끓일 물을 넣고 남은 물이 답니다. 저녁은 좀 따뜻하게 뜨끈뜨끈한 라면 물을 먹으려고 했더니 못 먹겠습니다. 그냥 오늘 저녁은 그냥 차에다가 저 아까 아침에 싼 햄버거에 소시지에 그런 걸로 먹어야 되겠습니다. 요리 재료는 많은데 물이 없으니까 요리를 할 수가 없네요. 어우, 좋다. 이런 게 정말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야, 그 추위에서 그렇게 오들오들 떨고 딱요 따끈한 차 한 잔이 행복을 주네요. 속이 막 후끈후끈합니다. 배에 들어가면 잘 섞일 겁니다. 찬 햄버거와 따뜻한 티. 와, 잠을 잘 수가 없네. 와, 이거 텐트가 날아가겠다. 어우씨. 오늘 한 고개를 넘은 느낌입니다. 근데 진짜로 한 고개를 넘었죠. 백두대간 이화령을 넘지 않았습니까? 첫 시작할 때 한 100m 정도를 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한 50m? 그리고 끝에 50m. 그리고는 다 끌바를 끌었습니다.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자전거를 타고 올라오려고 했으면 더 엄청난 고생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오늘의 이화령 정상에서 자려고 했었어요. 근데 하늘을 보니까 너무 어둡고 금방이라도 폭설이 쏟아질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오늘 저녁에 이화령에서 잤는데 폭설이 쏟아진다면 내일에 내려와야 되는데 자전거를 못 타잖아요. 제가 얼마나 힘들게 자전거를 끌고 이화령을 올라갔는데요. 못 타고 내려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래가지고 오늘에 내려왔습니다.
그랬는데 결국에는 지금 이 자리에 텐트를 쳐가지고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말 수없이 텐트를 쳐봤지만 이런 자리는 처음 봅니다. 한 번은 태풍이 오고 그 다음에는 토네이도가 오고 막 번갈아 와요. 그 다음에는 처음에는 제가 텐트가 날아갈까봐 버티고 있다가 나중에는 아, 이러다가 나까지 날아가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진짜 텐트를 치다 치다 이런 곳은 처음 봅니다. 아, 오늘 정말 무슨 장날인가 봅니다. 빨리 잠을 자야 되는데 그래야 또 내일 달릴 수가 있는데, 와따.